파이가 이천이십사 년 오픈 mainnet 로드맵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픈 mainnet을 출시하기 위한 조건이 세 가지가 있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역시나 확실한 날짜는 예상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노력해 보자 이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첫 번째 조건으로는 파이의 오픈 mainnet 계획에 따라서 기술, 제품, 비즈니스, 법률 분야까지 모든 준비 작업을 완료하는 것이다. 이것은 뭐 너무나 당연한 말이겠죠. 철저한 작업 끝에 모든 것이 완벽해지면 출시하겠다 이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작업 과정에 있다고 하고요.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포함시켰다면 조금 더 기대감을 심어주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케이와이씨 인증과 migration 및 유틸리티 생성을 달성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케이와이씨 인증 보유자를 확보하고 더 많은 파이 유틸리티를 보유해야 한다. 파이 생태계를 성공시키기 위해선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현재 천오백만 명의 개척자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했고 천만 명의 개척자가 mainnet으로 이주했다. 그리고 별개의 파이앱 백 개에 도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 조건으로는 오픈 네트워크의 성공을 방해할 외부 환경을 없애야 한다. 간단히 말해서 현재 금융 생태계를 파이가 파괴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무리하게 오픈 mainnet을 출시하면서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결국 이것은 뭡니까? 지금의 금융과 암호화폐가 융합되려고 하는 시점에서 아직 파이는 불투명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말은 결국 암호화폐가 금융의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암호화폐가 금융 생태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고 나서야 그때서야 파이는 오픈 mainnet을 출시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내년부터 파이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지 예상해 보기는 참 힘들지만 지금 이대로라면 내년에도 파이의 오픈 mainnet 출시는 불확실한 것으로 저는 생각됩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 역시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겠죠. 앞으로 파이가 조금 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이십구 일까지 수정안을 제출하라고 하면서, 음, 그레이스케일이 마지막 최종 수정안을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내용은 당연히 에스이씨의 요구에 따라서 현물에서 현금으로 바꾸겠다는 수정안을 제출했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 어, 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면 이티에프 출시가 더욱 확실히 되고 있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티에프 출시는 기정사실화가 됐고 출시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고민을 하시겠죠. 수많은 전문가들이 단기적인 하락은 나올지 몰라도 중장기적으로는 상승한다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단기적인 하락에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오히려 하락한다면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바겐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현물 이티에프 출시는 기관들이 안전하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더 블록에서는 기관들이 암호화폐에 진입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 이유와 같겠죠. 내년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암호화폐 규제 분야에서 명확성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은 암호화폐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 데리빗 파생상품거래소의 데이터를 근거로 이미 시월부터 기관들은 시장으로 진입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는 내년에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연준의 금리 인하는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시장에 돈이 들어온다는 확실한 호재이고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월가의 거대 세력들 피델리티, 발키리, 아크인베스트 등 이런 신뢰할 수 있는 세력들이 이티에프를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은 더욱더 큰 관심을 보이겠죠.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더욱 확고해진다는 겁니다. 내년 유럽의 암호화폐 법안 미카 역시 시행될 예정이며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규제 발전에 한 몫을 하게 되겠죠. 지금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상당히 많다는 것을 어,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흔들리시지 않으실 겁니다. 이티에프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서 앞으로 수수료 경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동안 거래소들의 좋은 시절은 끝이 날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것이 무슨 소리냐? 지금까지 거래소들은 엄청난 수익을 벌어왔죠. 현재 이티에프 시장은 거래소들보다 거래량이 서른여섯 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수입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에 비해서 세 배 이상이 적다고 합니다. 거래소들은 그동안 아무런 경쟁도 없이 일 년에 오백억 달러 이상을 수수료로 벌어들였지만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 이미 거래소들은 좋은 시절은 다 갔다는 거죠. 저희들 입장에서는 수수료가 더욱 싸질 수 있기 때문에 뭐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미 거래소들도 수수료 경쟁에 들어갔죠. 빗썸은 아예 수수료를 무료화시키면서 아주 공격적인 사업 행보를 보이고 최근 거래량이 폭등했습니다. 그러면서 코인 상장까지 속도를 붙이고 있죠. 최근 한 달 동안 다섯 개의 신규 코인을 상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빗썸은 최근에도 오시모시스 코인을 하나 또 상장하면서 아주 공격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발추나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에스이씨의 겐슬러 위원장은 거래소들의 좋은 친구였다고 말이죠. 비트코인 채굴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가격이 곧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해시 레이트가 상승한다는 것은 채굴업자들이 현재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채굴하기에 아주 매력적이라고 판단한다는 거죠. 새로운 검증자가 참여하거나 기존 검증자가 운영을 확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해시 레이트가 높아진다는 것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되며 보안이 더욱 좋아지면서 신뢰도 또한 높아지고 그 수요가 증가하게 되겠죠. 영국의 싱크탱크에서 우리나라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세계 경제대국 십 위권 안에 재진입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십삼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십팔 년까지 구 위로 올라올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고소득 국가로 분류되어 있다. 싱가포르, 대만, 홍콩과 함께 이십 세기 후반 상당한 경제 성장을 이룬 아시아 국가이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였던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 십 위까지 올라왔으며 현재는 십삼 위로 떨어졌지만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우리나라의 성장률을 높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세계 경제 순위를 보면 미국, 중국, 독일, 일본, 인도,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브라질, 캐나다 순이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우리나라는 경제 순위 구 위로 예상하고 있고 이천삼십팔 년에는 중국이 미국을 넘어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경제 대국이 되기 위해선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하겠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인천과 부산이 글로벌 블록체인 허브 도시를 계획하고 있고 한국은행은 내년에 씨비디씨 실제 테스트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도 빠르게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만 보아도 암호화폐 시장이 긍정적이라고 우리들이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순위 상위권에 있는 나라들이 암호화폐를 아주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순위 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인도 역시 암호화폐 규제를 선도하면서 허브 구축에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인도의 인구는 중국과 지금 현재 비슷하거나 이제 앞으로 곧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 있죠. 최근 인도는 암호화폐 세금 감면 방안을 고려하면서 암호화폐 산업을 국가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에서 우위에 설 수 있는 나라가 경제 대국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인도, 중국, 일, 미국 뭐 할 것 없이 전 세계가 이렇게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있겠죠. 암호화폐 시장의 큰 흐름은 여러분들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더 스테이블 코인이 매일마다 음, 시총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자본이 유입되고 있고 긍정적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고, 암호화폐 선물 미결제 약정 중 비트코인의 비중이 이 년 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증가하고 있죠. 자금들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이동 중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비트코인을 버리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로 사람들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투자할 때는 말이죠, 욕심을 버리셔야 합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하죠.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것 자체는 수익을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올인을 하시면 안 되겠죠. 로또로 대박을 터뜨리고 싶은 분들이 있는가 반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통해서 인생 역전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하지만 우리들은 정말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욕심을 부리다가 정말 어떻게 됐습니까? 투자는 최대한 안전하게 해야 할 겁니다. 현재 비투에 나서는 돈이 한 달에 일조 원이 불어나서 현재 십칠조 오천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영끌이라고 아시죠? 영혼까지 끌어다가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불장이 왔다. 앞으로 전망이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불장 속에서도 엄청난 폭등과 폭락이 나오면서 상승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멘탈을 유지해야 하는데 비투나 쓰면 안 되는 돈들까지 모두 가져다가 투자하시게 된다면 멘탈 관리가 과연 될 수가 있을까요? 하루하루 살 얼음판을 걸으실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가오는 불장 사이클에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파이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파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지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 자체적으로 이벤트로 단톡방 분들에게 가스코인 여덟 개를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량 모두 다 소진될 때까지 드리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문자로 숫자를 보내주시면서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어, 본인의 거래소 주소나 개인 지갑 주소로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을 받으시고 감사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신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저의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전혀 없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최신 정보도 저희 단톡방에서 매일 분석해드리고 있고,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들도 선별해서 매매 시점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제대로 된 실전 투자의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참 많은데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그리 많지 않죠. 저희 톡방 구독자님들 여기저기서 이래저래 피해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유를 찾으셨고 꾸준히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지만 누군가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죠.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디테일하게 매수 사이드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파이를 채굴하시고 계신 분들 또한 암호화폐 투자를 많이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 사이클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해 놓아야 다가올 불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